어린 조직스토킹 가해자, 다시는 반복되지 않게 할 결정적 방법 공개. 어린 조직스토킹 가해자가 다시는 같은 행동을 하지 않도록 만들 방법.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으로 그치지 않고 숫자로 이루어진 사회적 압박이 시작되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범죄는 여러 연령층과 성별을 막론하고 진행되며 특히 어린 가해자들이 그 행동에 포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현상에 대한 방지와 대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조직스토킹 무엇인가요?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주변 사람들을 동원하여 지속적인 괴롭힘과 감시를 벌이는 행위를 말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피해자가 존재하는 공간에 불쾌한 발언이나 조롱이 담긴 웃음 등을 퍼뜨리는 방식으로 나타나며 심지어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어린 아이들조차 가해자가 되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무의식 중에 가해자가 되고 있으며 이는 사회 전체가 통제되고 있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어린 가해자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어린 가해자들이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그들은 주로 다음과 같은 요인에 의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회적 압박. 친구들, 가족, 주변 성인들이 이러한 행동을 조장하거나 묵인하는 경우 어린이는 쉽게 이를 따라하게 됩니다. 모방 행동. 미디어나 게임 등에서 자주 접하는 폭력적인 콘텐츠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정신적인 문제. 가해자가 가지는 내면의 불안이나 스트레스가 그들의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심각성. 조직 스토킹 피해자는 다양한 방식으로 괴롭힘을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별한 장비를 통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합니다. 이러한 환경은 피해자에게 심리적인 고통을 초래하며 장기적으로는 신체적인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의 심리적 영향. 가해자들은 이미 감정적으로 피폐해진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